어, 네, 안녕하세요. 닥신TV 신재욱이고요. 제 직업 중에 하나는 유튜브에서 좋은 중고차 고르기 시리즈를 운영하고 있는 어, 유튜브 크리에이터고 중고차 전문가로 활동하고 있고 전문가는 아닙니다. 자, 여러분, 이 차량은 제네시스의 풀옵션 차량일까요? 아니면 깡통 차량일까요? 어, 저는 좀 보이는 게 있는데요. 제네시스 이번 G80은 풀옵션이나 깡통이나 외관에서 디테일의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. 일반적으로는 뭐 크롬의 디테일의 차이가 있다든지 외부 라이트 패키지에 뭐 엘이디나 이런 디테일에 좀 차이가 있다든지 저 라디에이터 그릴 같은 경우도 좀 차별화를 둘 수가 있죠. 아니면 범퍼도 좀 다르게 한다든지. 근데 이번 제네시스 G80 같은 경우는 풀옵션이나 깡통이나 기본적으로 외관의 차이가 없습니다. 그런데 사실 외관의 차이가 어, 있기는 있어요. 자세히 보면 일단 이 차량은 디젤은 아니에요. 왜냐하면 제네시스 G80에서 이 점 이 디젤만 이십 인치를 선택 못합니다. 디젤은 십팔 인치랑 십구 인치 선택할 수 있고요. 그러니까 이 차량은 최소한 디젤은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어, 자세히 보시면 브레이크가 포 피스톤이 아니에요. 지금 one 피스톤으로 보이는데, 자, 엔진을 삼 점 오 터보를 선택하면요, 엔진만 삼 점 오로 가는 게 아니고 브레이크 시스템이 그냥 같이 올라갑니다. 그러니까 육백육십만 원을 추가해서 엔진을 삼 점 오로 바꿨는데 사실은 브레이크가 포 피스톤으로 업그레이드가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 차량은 지금 포 피스톤이 아니잖아요. one 피스톤이에요. 그걸 보면 이 차량은 삼 점 오 터보가 아닙니다. 즉 이 차량은 디젤도 아니고 삼 점 오 터보도 아니고 이 점 오 터보예요. 저는 이제 방구석 리뷰 전문가니까 굳이 매장에서 본네트를 열어보지 않아도 밖에서 앞모습만 봐도 powertrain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이게 바로 전문가의 클래스입니다. 그러니까 이 차량은 일단 기본 트림에 이십 인치 이백오십만 원짜리 휠 타이어 옵션을 선택한 차량입니다. 어떻게 보면 굉장히 외관 위주의 선택을 했고, 뭐 내부 옵션은 본인 넣기 나름이니까 밖에서 알 수는 없는데, 뭐 디자인만 놓고 보면 정말 이 디자인에 뭐 벤틀리 마크 붙이고 벤틀리에서 나오면 사억, 오억 주고 사는 사람들 있을 것 같아요. 그 정도 가격의 차량으로도 보일 것 같습니다. 오늘의 핵심은 뭐냐 하면, 그러니까 정말 제네시스의 기본 트림에 이십 인치 휠 타이어만 선택한 이 점 오 터보에 이십 인치 휠 타이어를 선택하면 그 차량의 외관이 요렇게 생겼다는 겁니다. 그게 이번 제네시스 G80의 대단히 큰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. 트림이 나눠져 있지 않아서 굳이 위급 트림으로 가서 내가 원하지도 않는 옵션을 다 때려박아야만 최상위 이십 인치 휠 타이어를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. 이번은 이렇게 보면 되게 멋있어 보이죠. 그래서 오천육백 정도 되는 가격에 이 점 오 터보의 이십 인치 휠 타이어를 출고했을 때 이런 디테일이 나온다면 어떤 사람들에게는 되게 만족스럽게 탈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. 뭐 저는 구입하진 않을 것 같아요. 저는 구입하진 않을 것 같은데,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제가 오늘 여기 온 이유는 이 뒤쪽에 보면 현대백화점 무역센터가 보이는데요. 제 구독자 중에 한 분이 여기 직원이신가 봐요. 이 현대백화점 앞에 있는 현대차 매장에 제네시스 G80이 전시돼 있다고 알려주셔서 제가 달려왔습니다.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최근에 제 영상 조회수가 좀 너무 잘 나와서 말 한마디 한마디가 정말 좀 부담스럽긴 하거든요. 뭐 어쨌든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